나 오늘 진짜 맹획 무조건 뽑는다. 안 뽑으면 내가 바지에 똥 싼다 내가. 진짜 리얼로다가. 못 뽑으면 바지에 똥 쌀게.
방종까지 말 한마디도 안하면 풍선 만개.
염병 말해라. 딴딸보 청나술이야.
아 뭐야! 빨고 SS 나갔어! 아니 만개 준다면서! 아니 나갔자! 뭐야 들어왔네? 갸스끼네요. 아 머리 아파. 아 진짜 전설장수 만드는 게 제일 머리 아파 진짜. 아 근데 나 같은 빡다가리로 진짜 너무 힘들어요. 자, 바람의 속성석 20개, 전기의 구슬 20개예요. 자, 전기의 구슬 20개면은 풍속성 200개 들어가. 하나당 10개 들어가니까 맞지? 작바속이 100개 들어가. 단풍 2, 4, 40개 들어가. 오색가루 40개 들어가고. 됐어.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됐나? 와, 말도 안 돼. 풍속 시세 이거 맞아요? 아니, 야, 진짜 야, 시세 왜 이래요? 꼬우면 캐러 가라. 아, 아니요, 안 꼬아요. 예, 안 꼬아요. 2, 50, 2, 2, 4, 40, 40개 필요하구나. 여러분들, 아, 호리병! 그래요, 호리병 만들고 있자. 나 호리병 많은데. 호리병 짜자잔. 겁나 많지. 작은 바람의 속성석 255개고, 전기구조가 많고, 그러면은 작바속을 45개 사야 돼. 이 노래 너무 좋지 않아요? 호리병! 아, 오케이. 호리병도 만들게요. 자, 40개 옮겨주고, 호리병. 호리병 몇 개 필요해요? 호리병 5개 필요하니까 100개 필요하죠? 2, 50. 100개 맞죠? 이럴 때 참 잘 잡아놨어, 철길이. 아, 4개 필요해요? 80개 필요해요? 아, 역시 한 번에 하는 게 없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선조석, 작바석. 와, 야, 진짜 템 시세 진짜 미쳤다. 아, 맞다. 그리고 선조석도 다 사자, 일단. 이렇게 하고, 이게 지금 재료거든요? 이게 20개씩 필요하죠? 각 국적마다. 각 국적마다 80개씩 필요하죠? 와, 왜요? 왜 알려주면 안 된다니? 왜? 뭘? 어? 필요 없나봐. 뭐가요? 뭐가 필요 없어? 엘보로 찍어버리고 싶네. 갸스끼네요. 잠깐만. 아, 그거 뭐지? 그거 이름? 아, 선조석. 선조의 애원석. 자, 조선이 80개씩 들어가니까. 자, 조선.
66개면은 아니지. 54개, 아, 56개. 조선 56개. 56개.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이 70개. 그 다음에 대만이 80개. 그 다음에 중국이 80개. 좋아요. 이제 80개, 80개 다 뭉쳤고, 그다음에 봉인서 4개. 1점이고, 봉인에서 1점이? 1점이라. 아, 또 갇혔어? 아, 1억 2천이요. 1.1로 어떠세요? 장사는 후려치기야. 좀 이기적이야, 저희란 말이야. 응? 12시 넘어서 바지에 똥이 났어. 어디세요? 1.2에 3. 존나 잔인하시네.
존나 재미없네. 하루 종일 처 만들고만 있네.
갸스끼네요. 와, 하자. 다 됐다. 와, 전설자 드디어 된다. 여러분들 제 스펙 꽤 좋아요. 맹호 250 풀백. 예. 발석거 250 풀백. 예. 개혁차 250 풀백. 예. 그리고 서산대사 귀찮아서 그냥 풀백에다가 레벨 131. 예. 스펙 좀 괜찮죠? 다 시청자분들이 만들어준 용병들 아니냐고요? 맞죠? 이거 4개 해가지고 지난 진짜 3년 동안 이 캐릭터 하면서 수없이 많은 내기들과 그 흔적들이에요. 예. leveling 하자고? 야, 보트 몇 개만 받는지 한번 볼까 그러면? 뭐야, 확인하면 끝이야? 서산대사 레벨 좀 더 하자고요? 보트 한번 계산 좀 때려봐요. 그러면 계산 좀 때려봅시다. 보너스 스택 계산기 야왕 맹획을 계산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는 200일 거고요. 제가 항상 200으로 켰었으니까. 확인 누르면 보트 나온다고? 뭘 확인 누르면? 아, 이거 확인하면 보트 나와?
빨구 위에센스님 별풍선 5개 본가. 확인 누르면 보텐 나와 합쳐지는 거 아니야.
야, 나 883이요! 개 높은 거 아니요? 개 높죠? 와, 개쩌는데? 아, 에? 뭐야? 어? 영원히 봉인된 확인 4개. 뭐라고? 바람의 정령석 20개? 아, 진짜, 와. 갸스끼네요.
한 판만 더 하면은, 이거 빼, 이거, 한 판만. 한 판만 더 해도 이거 레벨업인데. 57, 여유롭네. 뭐가 이미 늦어. 지금 이제 여유로운데, 바로인데. 에? 887. 아, 뭐야! 야! 아, 형들, 아, 진짜로, 아, 900개만 하자. 진짜 존나 잔인해. 싸고 찍든가? 아, 진짜, 와. 아. 씨, 아예 그냥, 씨. 아, 존나, 진짜. 잠깐만, 한번 해보자. 스킬 좀 봐보자. 나도 테섭에서만 해가지고 얘 스킬 정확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나 이거 너무 좋아. 남자 같잖아. 와! 우와, 야, 범위 진짜 넓어. 화면 꽉 차네. 이게 이렇게 넓었나? 와, 이거 장난 아니다. 그럼 맹획으로 이제 3클 사냥을 할 건데 어디로 갈까요? 재밌겠다. 졸라 재밌겠다. 아, 미쳤다 이거. 일단 원클로 사냥해보자. 저 허영은 233짜리로 할게요. 쪼려면 얼개라고? 오케이, 얼개 조져보자. 야, 거대 얼음나무 들어와봐. 다 조사버리게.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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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죄송합니다. 아, 야, 광목부 조용히. 아, 뭐야? 뭐 발석구 안 가져왔어? 어? 야, 아니 발석구가 없는데 만나 뭘로 채워? 아, 기훈아, 진짜 뭐하냐 진짜. 아니, 이래서 중국에서 맹획을 만들고 그 다음에 발석구가 소모가 됐을 때 그때 딱 발석구를 다시 뽑고 나왔어야 돼. 아니, 생각은 하고 사는 게 맞는가 궁금하다. 갸스끼네요. 얼개는 돼요. 갑니다. 얼개. 발석구야 진짜. 도술사 사올까? 도술사? 얘 만화 왜 이래 또 시작하자마자.
아나가 무한이야. 다몽 묶인 것 마냥. 스킬 효과. 어? 뭐해? 뭐 한 거야 나 지금 방금? 뭐야? 야 미친 새끼 대결 있었어 봐 씨. 맹획 해보니까 선맹획 추천할 만하냐고? 에이 근데 너무 지금 해보지도 않았는데 얼마. 아 근데 그니까 제가 생각하는 격수의 3요소, 예, 범위, 시전 속도, 시전 거리, 이 3요소 다 갖췄어요. 얘는 솔직히 진짜 얘는 뭐 어디서 안 꿀려 진짜로. 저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데요 솔직히. 시전 속도도 말이 안 돼요. 범위가 이렇고 시전 거리도 이런데 보통 이 세 개 중에 하자가 있어야 돼요. 초선은 범위 좋고 시전거리 나쁘지 않고, 근데 시전 속도가 하자잖아. 근데 맹획은 하자인 게 없어요 지금. 그래서 저는 이거 진짜 보자마자 얘는 진짜 딜러로 AK가 작정하고 뽑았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시전 속도 봐봐, 미쳤어. 원래 이 중 하자가 분명 하나 있어야 돼. 근데 없어 지금. 개쩌는 거지. 뭐야! 아, 나 1억 들고 있는데 본캐 왜 죽냐 씨! 아니 잠깐만! 소탕이 함 들고 하면 안 되냐고요? 그럴까요? 소탕 함 들을까요? 잠시만요. 아, 근데 재밌다. 아, 나 약간 좀 처음으로 그 각성슈카라 이후다. 각성슈카라 이후로 저는 4,000원 가지고 있을 때부터 다른 격수는 절대 눈에 안 들어왔거든요? 각성슈카라 이후로 맹획이 야 얘는 뭔가 좀 이렇게 우대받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도술사 사자 나가서. 아, 도술사 사라 개새끼 사라. 싸네. 어디 갈까요? 솔직히 얼개 그냥 개바를 것 같은데 이제. 얼개 말고 얼개보다 좀 더 센 거. 수미산에서 뭐 잡죠? 광원? 광원? 무슨 야 그래 야 광원 야 다 뒤졌어. 다 죽여버려 그냥. 일로와. 다 대가리 그냥 다 씨. <laughs> 뭐야? 뭐야 이거?
아, 끼리가 왜 필요한데? 얘 전설이야. 순수 그 힘을 봐야 된다고. 아, 잠깐만. 근데 내가 봉비가 허영이 233이라 그런가? 됐다. 자, 그럼 여러분 수미산 다시 갑니다. 광기혼돈. 나 전설장수야. 식빵 다 죽여버릴 거야. 어? 알게 해서 아이라바타로 다 조져버릴 거야. 말고야, 나 염명사 싸게 좀 주면 안 되겠니? 저 써야 되는데요. <laughs> 근데 역시 있잖아요, 여러분들. 저는 호구새끼가 아니에요. 예, 싸게 드린다고 해서 저 싸게 드리기 싫어요. 예전에 주작 서버에서 팁이라고 한번 그럼 올라왔는데 그거 먹고 충격받아가지고, 예, 그때부터 싸게 안 드릴 겁니다, 이제. 맹호 단축키요? F입니다, F. 네. 와, 진짜, 와. 오. 와. 재밌어. <laughs> 각성슈쿠라에 비교도 안 될 만큼 그냥 진짜 4,000원 쓰는 기분인 느낌인데요? 약간? 예. 좀 오바 보태면 진짜 4,000원 쓰는 느낌? 얘 진짜 AK가 만든 대작이네, 대작. 진짜 대박이에요. 다 대박. 와, 와, 대박이네요. 좀 하다가 광기혼돈 다음에 사냥터가 어디지 보통? 증장은 비교 못 되지. 훨씬 세지. 비교가 안 되지, 증장 따위가. 아! 가스끼네요. 그래, 이 친구. 너는 나를 만났구나. 너는 이 자리를 지나가기 위해 나를 밟고 넘어가야 할 것이다. 아! 아니, 이 새끼 왜 이렇게 센 것이냐? 이거 가만 놔둬서는 안 되겠구나. 내가 호랑이 새끼를 키웠구나. 개새끼, 내가 너를 죽여버리겠다!
스며드는 혼탁의 문장, 버릇없는 광깨 글, 저리 떼고 깜빡대어 들끓으며 부정하고 시발 가사 들렸다 저리 타면 깜빡대어 잠을 방해하노라. 방해가는 철의 왕이여, 끊임없이 자기하는 진덕이냐. 결합하라, 반발하라. 땅을 메워 자신의 무력함을 깨달아라. 파괴술 제90. 흑건!